칼봉산 자연휴양림. 옛날 옛적 신들이 지배하던 시대, 하늘과 땅을 지배하는 강력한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두 신은 서로의 힘을 시기하고 질투하며 끊임없는 갈등 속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천둥의 신 예곤과 바람의 신 아리엔이었습니다. 어느 날 예곤과 아리엔은 마침내 결판을 내기 위해 거대한 대지를 무대로 치열한 싸움을 벌였습니다. 예곤의 천둥은 하늘을 갈라놓고 아리엔의 바람은 산과 강을 뒤흔들었습니다. 하늘은 어둡게 물들고 번개와 회오리가 끊임없이 몰아치는 그 전투는 며칠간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예곤은 자신이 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패배의 순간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도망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예곤은 천둥을 일으키며 도망치기 시작했지만 아리엔의 바람은 그를 끈질기게 추격했습니다. 점점 힘을 잃어가던 예곤은 자신이 지니고 있던 강력한 신들의 칼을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예곤은 마지막 힘을 다해 칼을 멀리 던졌습니다. 그 칼은 하늘을 가로질러 날아갔고 예곤의 손을 떠난 순간부터 반짝이는 빛을 내며 떨어졌습니다. 칼이 떨어진 곳은 고요한 대지였으나 칼이 땅에 닿는 순간 거대한 충격파가 일어났습니다. 땅이 갈라지며 불꽃이 튀고 그 자리에서 거대한 산이 솟아올랐습니다. 이 산이 바로 오늘날의 칼봉산입니다. 칼봉산은 그 모양이 마치 하늘을 향해 날카롭게 솟은 거대한 칼처럼 생겼다고 해서 칼봉산 또는 검봉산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산에는 여전히 예곤의 강력한 힘이 깃들어 있으며 정상에는 예곤의 칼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누구든 그 정상에서 신의 칼을 발견한다면 엄청난 힘을 얻을 수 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칼봉산 정상에서 예곤의 칼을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